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길가에 앉아있던 소경을 주님이 보시고 또한 제자들이 봐요. 주님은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시려고 그를 주목하여 보는 거고, 제자들은 너무 불쌍해. 근데 불쌍하다 해서 그 사람에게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게 아마 동전 몇 입 던져주는 거겠죠. 그렇죠? 아, 불쌍하다. 동전 몇 입. 근데 주님은요, 그 사람의 그 문제의 근원을 능히 해결하시는, 할렐루야. 이게, 이게 다른 거예요. 제자들은 그냥 동정심밖에 없지만 예수님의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시고, 할렐루야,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요. 우리 지난주에 하나님 나를 통해서 주님의 일을 하여 주옵소서. 진짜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일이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그 말씀 나눴어요. 이제 오늘은 예, 이 소경이 왜 이렇게 구장 전체를 왜 이 소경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가를 좀 봅니다. 예, 예수님께서 그 사람 보고 갈래 실로암 못에서 가서 네 눈을 씻으라 한 날이 무슨 날이요?
안식일 날.
안식일이에요. 안식일.
안식일.
안식일이 아니었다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무슨 날?
안식.
안식일에 세상에 예? 가서 솔 실로암까지 아마 그게 사 킬로미터 아니야, 사 킬로미터는 안 될 거예요. 왜 성중안에 있는 거니까 무슨 사 킬로미터 되겠어요. 예? 왜냐하면 안식일에 걸을 수 있는 길이가 사 킬로미터거든. 예. 그 안, 그 넘어가면 안 되거든. 근데 이 사람은 걸음걸이는 아니에요. 문제가 뭐예요? 눈을 뭐 했다는 거예요? 씻었다는 거예요. 그럼 그날은 세수도 안 하나 봐, 이 사람들, 유대인들은. 아니, 그게 씻은 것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씻었어요. 씻었어요. 물을, 예, 씻었어요. 야, 안식일에 네가 예 실로암물에서 눈을 네가 씻었냐? 진흙에 묻은 눈을 씻었냐? 너는 안식일을 범했다. 해서 이제 유대인들에게, 바리새인들에게 예, 이제 붙잡아 가지고 가지요. 예, 사람들이 데리고 가요. 예, 가니까 그들이 말합니다. 네가 어떻게 해서 눈이 떠졌냐? 네가 어떻게 해서 눈이 떠졌냐? 십 절 그들이 말한 묻습니다. 그랬더니 십일 절 그가 대답합니다. 뭐라고 대답해요? 십일 절 봅시다. 우리 같이 십일 절 시작.
나는
대답하되, 대답하되 예수라는 그 사람이, 예수라는 누가?
네, 예수라는 그
그 사람.
그
그러니까 예수라는 건 알았어. 근데 예수에 대한 소문을 못 들었나 봐, 이 사람이. 그치요? 예수에 대한 소문을 못 들었나 봐. 어떻게 못 들을 수 있을까? 하여튼간 예수, 근데 예수가 누구요? 그냥 그 사람. 예수가 눈을 뜨게 하고 맞던 아, 이 사람도 그 소망을 가졌을 거예요. 그죠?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소망, 뭐 예수님한테 붙잡고 나를 눈 뜨게 해달라 그런 성도 없어요. 그죠?
아무, 그냥 가서 뭐 한 거예요? 순종한 것밖에 없어요. 그렇죠? 순종한 것밖에 없어요. 근데 눈이 떠졌어요. 왜요? 하나님은요, 뭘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끝을 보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그 모든 것을 아시는 분, 이 사람이 어떻게 하실 건가를 예수는 벌써 보시고, 아멘. 예, 이 사람의 믿음의 역사가 그에게 있음을 보시고 뭐 한 거예요? 주님 일하신 거잖아요. 예, 그가 먼저 대답하는 것은 뭐예요? 예수라는 그 사람.
그 사람.
누구? 그 사람.
예수라는 사람.
그냥 사람 중에 어떤 사람, 예수라는 사람이 진짜 내게 와서 진흙을 바르더니, 어, 예, 바르더니 그 나가서 나보러 가서 실로암 못을 씻으라 내가 씻었더니 내 눈이 뭐했더라? 번쩍 떠졌더라.
보게 되었더라.
네가 그렇게 안식일날 이런 일을 할 수 있냐? 야, 그것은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께서 온 자가 아니야. 응? 그리고 뭐 저, 저희들끼리 뭐 쟁론이 막 벌어지죠? 예, 쟁론이 벌어져. 다시 소경에게 물어요. 그 사람이 네 눈을, 십칠 절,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나 하느냐. 이제 어떤, 또 물었어요. 너 어떠한 사람이냐 했더니 그가 뭐라고 대해요? 예수 그 사람 아니요. 이제는 뭐가 됐어요?
선지자이다.
선지자.
선지자.
이제는 그 사람이 아니라 뭐요?
선지자.
선지자. 아니 여러분, 여러분 이 사람 직업이 뭐요? 거지, 거지.
장님이니까 돈 버는 거죠.
예, 그냥 그냥 예, 예, 예. 동냥 먹고 사는 사람이요. 배운 거 있어요?
에이.
에이, 여러분 배운 게 없는 사람이에요. 진짜 배우가 많은 사람들 앞에 섰으면요, 뭐예요? 주눅이 뭐해?
들.
어, 들지. 그렇잖아요. 예? 배움이 많은 사람들, 또 권력이 있는 사람들 앞에 무슨 권력이 있겠어, 사람. 그렇죠? 예. 항상 구걸하며 먹고 살던 사람이, 그런데 바리새인들 앞에 갔으면 뭐 해야 돼요? 주눅이 들어야죠. 아유, 예, 당신들이 뭐 말이 뭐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주눅 들기는커녕 뭐라 그래요?
꼬박꼬박 대답.
예, 선지자입니다. 그는 선지자입니다. 그때 유대인들이 기가 막히지, 그렇죠? 예, 아니라고 그래야 되는데, 그렇죠? 아, 맞다, 그 사람이 주인입니다. 맞아, 율법, 예, 율법을 범했기 때, 아유, 내가 잘못했습니다. 좀 이러고 나와야 되는데 이제는 뭐라고 그래요? 예? 자기들은 그 예수를 주인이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은요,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뭐가 이 사람을 이렇게 만들까? 다시 이제 다시 이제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예요? 아, 이제는 그 부모를 불러와. 왜? 이게 장님이 아닐 수도 있어. 그렇죠? 이게 이게 장님 아닌 척하면서 그래서 부모를 불러와요. 부모들 뭐래? 아, 진짜 내 자식인데 맞습니다. 내 자식인데 내 자식은 낳을 때부터 뭐라고요? 아, 장님이었습니다.
장성, 장성.
장님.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예, 그가 장성했으니 이제 그 얘기가 물어보시고 우리에게는 말해. 왜? 예수 믿는다고 하면 유대교에서 뭐예요?
퇴출되잖아요. 출교를 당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아무것도 할 게 없어. 그렇죠? 아무것도 할 게 없어. 그러니까 뭐예요? 그냥 아, 이가 장성했어. 우리는 뭐 본 것도 없고 우리 아는 것도 없으니까 이가 장성했으니 이에게 물어보셔. 이제 그들은 이제 한, 한 발 빼지요. 예, 한 발을 빼요. 네. 그랬더니 다시 뭐해요? 그 사람을 또 불러와. <laughs> 예. 다시 불러다가, 다시 불러다가. 예? 네가 어떻게 눈이 떠졌나 이제. 이 사람들이 기가 막힌 거예요. 왜? 말 아무리 해도 뭐해? 말을 아무리 해도. 아니 자기는 지금 자기가 치료받은, 그쵸? 남을 얻은 얘기 벌써 쫙 다 했어. 그리고 또 했어. 근데 또 물어보니까 뭐래? 당신들도 그 제자가 데려갑니까? 이야, 이 사람 담대해요. 그쵸? 그랬더니 난리 버거지가 났지요. 그쵸? 야, 우리는 모세, 그치? 어떻게 우리가 예수의 제자냐 하고, 예, 막 그를 책망을 합니다. 음? 책망을 합니다. 음? 그랬더니 그 사람 삼십 절 이하에 보면 그 사람이 말해요. 참 옳은 말합니다. 그 사람이 대답해. 이게, 이게, 이게 눈 뜬 사람이요. 그 사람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크게 내 눈을 뜨게 하였을 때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여러분, 유대인들의 문제가 뭐예요? 유대인들의 문제는요. 예, 이십구 절, 이십구 절. 뭐라고 했습니까? 이십구 절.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한다. 유대인들의 잘못이 뭐예요? 바리새인들의 잘못이 예수가 어디서 왔는지를 뭐해? 몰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이시고 그가 부활하셨는데 여전히 그거는 뭐예요? 예수가 어디서 왔는지를 몰라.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가 어디서 오셨어요? 여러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왜 오셨어요?
우리 살리시려고.
아멘. 죽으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아멘. 이것이 믿어질 때 우리는 예수를 영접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이걸 모르니까 뭐해요? 이걸 모르니까 예수 거부해. 예수 뭐 믿었지 뭐 예수를 믿어 말도 안 되는 아니 하나님께로부터 와? 어떻게 저가 하나님께로부터 올 수가 있어? 여러분, 그들은 안다고 하는 이 지식이 그들을 뭐 하고 있어요? 지금 그들을 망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안다는 지식이. 여러분, 이 사람 보세요. 그 사람이 대답하대. 어? 왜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오는지 뭐예요? 왜 알지 못하는 거예요? 삼십일 절 하나님이 죄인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 뜻대로 행하는 자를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니.
삼십삼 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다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었으리라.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배운 거 많다라고 하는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장로들, 그들은 몰라. 예수가 누군지, 예수가 어디서 온지 몰라. 그런데 이 사람은요, 알아요.
아,
왜? 체험이 이게.
네.
이 사람은 왜 흔들리지 않아요? 왜 그렇게 지혜 있는 사람들, 권력 있는 사람들 앞에 가면 얼마든지 주눅 확 그냥 약호가 죽는다고 그러죠. 약호가 죽는다고. 그냥 아무 말도 뭐 해야 돼요? 입 밖으로도 못 해야 돼. 아, 조금 전까지 구걸하고 앉았던 사람이요. 그 사람이 장로들 앞에, 오, 장로들 앞에 있어. 바리새인들 앞에 있어요. 서기관들 앞에 있어요. 그러면 얼마든지 뭘, 어, 주눅 드는 게 당연하지, 그렇죠? 근데 안 들어. 왜? 뭐가 있으니까? 간증이 있잖아. 간증이. 할렐루야. 예수를 체험했잖아요. 아멘. 자기의 눈, 자기는 평생 장님으로 살다가 그렇게 죽을 줄 알았는데 그분이 오셔서, 예수가 오셔서 자기의 눈에 진을, 예, 침뱉다 그 진흙을 이기셔서 자기 눈에 바르시고 그 눈을, 예, 예, 그 진흙 바른 눈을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할 때 가서 씻었더니 뭐 했어요?
밖에 보이네.
눈이 나왔어. 눈이 밝아졌어. 할렐루야.
아멘.
장님에서 보는 눈이 돼버렸어. 아멘.
아멘.
이것만큼 확실한 증거 있어요? 여러분, 증거 가지세요.
아멘.
확실한 증거를 가지세요. 아멘. 그래야 흔들리지 않지. 확실한 증거 갖지 못하면 여러분 무슨 말을 하겠어요? 유대인들 앞에. 아무 말 할 것도 없어요. 그냥 그들이 말하면 네 알았습니다 하고 그냥 돌아가는 것밖에 없어요. 예? 그런데 이 사람은 담대해. 왜? 간증을 가지고 있잖아요. 예? 주님이 예수가 나를 치유하셨다는 간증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담대해요. 그가 어디서부터 오셨는지, 누구에게서 오셨는지를 뭐해? 그는 확실히 알아요. 아멘.
아멘.
어디서 왔습니까 예수님? 하나님이 보내주셨어요.
아멘.
왜 보내주셨어요? 나 살리시려고. 할렐루야. 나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그 확실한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견고한 믿음 가운데 세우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예, 이렇게 말하니까 <laughs> 야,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어? 우리를 가르치려느냐 하고 이를 뭐해요? 쫓아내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왜? 아, 눈 떴잖아. 아, 눈 뜬 거 사실인데 뭘 그걸 어떻게 해요? 그렇죠? 매질할 수도 없고. 너 눈 떴으니까 너 매질, 그거 말도 안 되니까 뭐예요? 그냥 쫓아내 버렸어요. 예, 그 말을 들으시고 오늘 본문입니다. 예수께서 저희가 그 사람을 쫓아냈다는 말을 들으셨으니 그를 모아사 다시 만나세요.
만나사
왜? 왜 만나셔요? 왜? 예수님 지금 바빠요, 안 바빠요?
제자리 믿느냐?
쉴 시간도 없으세요. 그렇죠? 쉴 시간도 없으세요. 한 사람이 더 만나서 뭐 해야 돼요? 복음 전해야 돼요.
복음 전하라.
근데 왜 이 사람을 도로 만나냐? 여러분 뭐 만나자고 뭐 약속한 거요?
응.
아니잖아요. 찾아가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찾아가셨을 거 아니에요. 수소문해서 그 찾아가, 왜 찾아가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 사람을 그냥 병 낫고 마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예수의 뜻이 아니에요. 예수의 뜻은요, 하나님의 뜻은요, 이 사람이 구원을 얻는 거예요.
믿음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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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병 고치러 오신 것이 아니에요. 영혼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해서 천국 보내시기 위하여 오셨으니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잖아요. 아멘. 간증은 갖고 있어요. 근데 아직 구원함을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못 받은 거. 이 사람 아직 뭐예요? 그냥 치유함을 받은 거지 예수 믿어서 구원함을 아직, 그러니까 뭐예요? 찾아가시잖아요. 그 사람을 찾아가시잖아요. 할렐루야. 가셔서 뭐라고 그러세요? 야, 네가 인자를 믿느냐.
믿느냐?
왜? 이 믿음 없으면 구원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리 많은 체험을 가졌어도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으면 구원 얻을 수가 없다. 예, 그래서 인자를 믿느냐?
구원을
대답하되 가, 대답하여 가로되, 예, 가, 가로되 주여 그가 누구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아멘.
야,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아멘.
아멘.
이 삼십팔 절 가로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고.
아멘.
아멘.
믿나이다. 예. 여러분 이 사람은요 진짜 아무 희망도 그냥 하루 그냥 구걸해서 먹고 사는 것이 그냥 전부인 줄 알던 사람이요. 예? 그랬던 사람이요. 그가 예수 만나서 이렇게 변화됐는데 그냥 거기서 그치지 않고 아, 눈 떴네. 아, 눈 떴으니까 야 감사하다. 그거 끝난 것이 아니요. 여러분 그는 뭐예요? 믿음이 뭐예요? 자라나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며칠 걸렸어요? 그가 믿음이 자라나는데 며칠 걸렸습니까? 아니요. 그 한날, 그날, 그날, 할렐루야. 그날 그 사람이었어. 예수가 그냥 그 사람이었어요. 그 예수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제사장들과 또 바리새인들과 그 대화 속에서 그는 뭐예요? 점점 점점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이 뭐예요? 믿어지기를 시작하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근데 여러분 왜 이십 년, 삼십 년 주님의 말씀 듣고도 왜 아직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요? 아니 이 사람은 그날 알아. 그날. 그날 그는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라는 것을 그가 인정했고 그가 믿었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신앙이 몇십 년 해야 신앙 얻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내 마음 오늘 밤 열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내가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뭐 배워서요? 아니요. 간증 가지고 하나님이 진짜로 하나님이 문을 두드리실 때, 주님이 문을 두드리실 때에 내 마음 문을 열고 그 주님을 내가 믿나이다라는 고백을 하면, 할렐루야, 그냥 고백하면 돼요. 네가 그를 믿느냐? 예? 네가 그를 믿느냐? 네가 인자를 믿느냐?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내가 그러다. 내 주여 내가 믿나이다.
아멘.
와, 참 이 사람 복받은 사람이요. 할렐루야. 복받은 사람. 근데 바리새인들은요, 그 속에 옆에서 이제 주님이 한마디 더 하시죠. 그게 이제 삼십구 절입니다. 내가 심판하러 세상에 왔으니. 아멘. 예, 심판하러 오셨어요. 예수님이 심판자십니다. 아멘. 그 심판 언제 하세요? 여러분, 우리 목숨 딱 끊어지는 그날 우리 심판대 앞에 섭니다. 아, 심판하러 오셨다고 얘기하잖아요. 어떤 심판대 앞에 서실래요?
천국이나 지옥이나.
예? 어떤 심판대 앞에? 여러분 천국과 지옥? 아니요. 우리는 상급을 받는, 야, 너 잘했다 칭찬받는 여러분 그런 심판대 앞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 믿었으니까 우리 천국 가는 것은 당연한 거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나는 당연, 그냥 천국 가는 것이 보장된, 그냥 예수 믿음으로 보장된 삶을 살아가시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판은 여러분 상급의 심판을 받으시는, 할렐루야, 네?
아멘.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복된 심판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계속해서 보지 못하는 자들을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뭐해? 소경이 돼.
소경되게 하네. 아멘.
바리새인들이 듣고는 뭐해요? 야, 그럼 우리가 소경인가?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뭘 봐요? 여러분 그들은 왜 지금 예수가 어디서 온지도 몰라요. 예, 그들은요, 예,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에 꽉 붙잡혀서, 예, 자기들이 알고 있는 지식, 그렇죠?
음, 음, 음,
예, 근데 그 지식을 깨어버리질 못하는 거예요. 안 깨지니까 뭐예요? 예수가 안 보이지. 왜 예수를 못 봐요?
음.
아니 이 사람도 이, 이 여러분 조금 전까지 거리에 앉아서 구걸하던 그 사람도 예수를 영접하고 있는데, 아니 이 똑똑하다는 왜 이 바리새인들은 왜 예수를 못 믿어요? 왜? 너무 똑똑해서.
너무 똑똑해서 버리질 못하는 거예요. 그거.
너무 아는 거 많아.
예? 그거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버려도 개도 안 주워갈 그거. 예? 그거 못 버려서 뭐해요? 예수를 못 보는 거예요. 그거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해. 왜 왔는지도 알지 못해. 예? 하나님은 잘 섬긴다고요? 엉뚱한 소리 하고 앉았잖아요. 그렇죠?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죠. 근데 자기들이 외식하는 거 알아요? 아니지.
모르지.
자기들은 최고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최고의 믿음이지.
예? 여러분, 이, 이 속임에 절대 속지 마시고 할렐루야. 예? 하나님, 진짜로 내가 소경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소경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내가 본다고 내가 예 본다고 해서 교만 떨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차라리 진짜로 영적인 소경의 눈이 떠지게 하여 주시어서 내가 주를 보게 하시고 주를 알게 하시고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내 영적인 이 소경처럼 활짝 열려서 주님을 알고 주님이 어디서 왔는지 무엇 따라오셨는지를 분명히 알고 구원 얻는 주여 내가 믿나이다 주님 고백하는 귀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그 환경을 다 이기고 그 지혜 많다라는 사람들 앞에서도 전혀 굴하지 않는 것은 그가 간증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간증 많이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많이 체험하게 하시고 예수를 많이 체험하게 하시고 성령님을 많이 체험하게 하여 주시어서. 여러분, 체험한 것만큼 큰 믿음은 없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의 삶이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체험하는 귀한 복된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절대 장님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붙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며 살아가는 귀한 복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